Hello everyone! 안녕하세요. 수학을 좋아하는 소녀 양승아입니다. 저는 오늘 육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에 나오는 비례배분에 대해 설명하려 합니다. 첫 번째로 비례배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비례배분이란 전체를 주어진 비로 배분하는 것을 비례배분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도넛 열 개를 삼 대 이로 비례배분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그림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한 사람이 도넛 세 개를 가지게 되면 다른 사람은 도넛 두 개를 가지게 됩니다. 이것을 나누어 보면 밑줄 친 것은 세 개씩 두 묶음, 즉 여섯 개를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모 친 것은 두 개씩 두 묶음이기 때문에 다른 한 사람은 도넛 네 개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수직선, 수직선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전체를 일로 보았을 때 몇 분의 몇만큼 나누어 가지는지 생각하면 쉽습니다. 전체를 오로 보았을 때 오분의 일은 도넛 두 개와 같습니다. 그러므로 세 칸은 도넛 여섯 개와 같고 두 칸은 도넛 네 개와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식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전체 곱하기 분모에는 전항과 후항의 합을 써주고 분자에는 전항 또는 후항을 써줍니다. 그러면 전체 십에서 분모에는 삼 더하기 이를 써주고 분자에는 전항 삼을 써줍니다. 그러면 십 곱하기 삼 더하기 이분의 삼은 십 곱하기 오분의 삼과 같습니다. 이것을 계산해보면 여섯 개입니다. 두 번째로는 십 곱하기 삼 더하기 이분의 이를 계산을 해보면 십 곱하기 오분의 이와 같습니다. 이것을 또 계산해보면 네 개입니다. 쉽고 재미있는 비례 배분에 관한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 for listening.